안녕하세요, 그로우미입니다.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 제 소개를 간단히 하겠습니다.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 부업으로 하던 일이 본업이 되어 퇴사한 지 칠 개월이 된 엠잡러이고요. 온라인에서는 그로우미라는 이름으로 블로그를 운영하고 두 달 전에는 크몽에 유튜브 쇼츠 수익화 전자책을 등록해서 전자책 작가가 되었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제가 그동안에 직접 경험했던 다양한 에스엔에스를 사용해본 경험과 실제 광고회사에서 성과를 낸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의 영상에서는 여러분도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온라인 수익화 노하우를 하나씩 풀어드린다고 했죠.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영상 한번 봐주세요. 많은 사람들이 기존 유튜브 롱폼보다 비교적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육십 초 이내에 짧은 쇼츠를 분명 한 번쯤은 촬영해 보셨을 거예요. 그리고 인스타 릴스나 유튜브 쇼츠에 업로드 해 보셨을 텐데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 중에 채널을 방치하거나 그냥 기록용으로 남기는 일기장처럼 사용하진 않으세요? 그렇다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세요. 앞으로 채널을 운영하는 방식을 백팔십 도 바꾸고 수익화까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 시작할 때 꼭 알아둬야 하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채널 만들면 주변 지인들에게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. 제 첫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할 때 세 달이 지나도 구독자가 스무 명밖에 안 됐다고 말씀드렸죠. 사실 이 스무 명도 저희 가족과 지인들 포함한 구독자였어요. 보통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간과하는 점이 무조건 구독자만 늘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절대 아닙니다. 유튜브는 abusing이란 게 있습니다. abusing은 불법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구독자나 시청시간을 늘리는 행위를 말하는데요. 이 abusing이 걸리게 되면 내 채널의 노출도가 떨어져서 내 영상을 원래 천 명에게 보여줄 수 있었는데 백 명한테만 보여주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. 가족이나 지인에게 알려주면 당연히 처음에는 구독을 하고 영상을 보겠지만 이후에는 영상을 본다고 해도 중간에 보다가 영상을 끄게 될 경우에 내 채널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네이버 블로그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블로그에도 내 게시글을 보는 체류 시간이 높을수록 블로그 점수도 높아집니다. 그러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노출이 많아지게 되죠. 이걸 상위 노출이라고 하고요. 유튜브도 똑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마냥 구독자를 늘리고 시청 시간을 늘리려는 욕심에 내 채널을 공개하는 건 절대 해선 안 됩니다. 진짜 내 영상이 좋아서 보는 사람들이 많이 모였을 때 내 채널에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두 번째, 내가 운영하는 채널 주제에 맞는 채널명을 지어주세요. 초보 유튜버분들이 실수 중에 하나가 내가 사용하고 싶은 이름으로 채널명을 정한다는 거예요. 이 채널명만 잘 지어줘도 다른 분들보다 훨씬 더 앞서갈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채널명 어떠세요? 알려줄게, 궁금한 동물 이야기, 살림남, 잡지식꾼. 이런 채널명만 봐도 어떤 주제의 유튜브를 운영하는지 한눈에 보이죠? 만약 내가 꼭 사용하고 싶은 닉네임이 있다면 비비드 유니 틈새운동처럼 닉네임과 채널의 주제를 같이 사용해주세요. 이렇게 시청자가 채널명만 봐도 어떤 내용의 컨텐츠를 올릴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럼 이렇게 채널명을 정했다면 유튜브에 들어가서 내가 만든 채널명을 검색해주세요. 근데 채널명을 이미 많은 구독자를 가진 분이 사용하고 있다면 변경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내 채널명을 검색했을 때 바로 보여질 수가 있어요. 핸들명도 채널명과 똑같은 단어를 영문으로 바꿔서 정해주면 됩니다. 세 번째, 브랜드 계정으로 운영해주세요. 브랜드 계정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렵게 느껴지시죠? 쉽게 생각하면 유튜브는 개인 계정과 브랜드 계정으로 두 개로 나눠집니다. 개인 계정은 유튜브를 처음 만들면 생기는 계정이에요. 내 유튜브 채널을 보시면 이름으로 만들어진 채널이 있는데 바로 이게 개인 계정입니다. 브랜드 계정은 이 기본 개인 계정에서 채널 추가를 하면 생기는 게 브랜드 계정이에요. 그래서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운영해 봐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 이름으로 만들어진 첫 계정 말고 채널을 추가해서 브랜드 계정으로 운영하시는 게 좋습니다. 브랜드 계정은 채널 권한을 다른 사람들과 공동으로 운영할 수가 있어요. 처음 내가 채널을 키울 때는 나 혼자만 운영해도 충분합니다. 하지만 채널을 키우는 도중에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나 채널이 커져서 직원에게 위임을 했을 경우 이 채널만 권한을 주고 관리를 할 수 있는 게 브랜드 계정의 특징입니다. 이해가 되셨죠? 브랜드 계정은 본 계정에서 설정에 들어가서 채널 추가 또는 관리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채널명을 써주고 만들기를 클릭해주면 끝입니다. 처음 유튜브 시작하시는 분들 아니면 제대로 다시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 채널을 세팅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유튜브 채널을 만든 후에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를 들고 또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